테슬라의 신형 로드스터는 전기차 시장의 혁신을 상징하는 차량입니다. 테슬라의 차세대 전기 스포츠카 신형 로드스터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과 그 의미를 탐구해보겠습니다. 테슬라는 이미 전기차 산업에서 선구적인 역할을 해왔으며 신형 로드스터의 출시는 이러한 혁신의 연속선상에 있습니다. 신형 로드스터의 등장 배경, 테슬라의 창립 초기 목표 중 하나는 전기차가 성능 면에서 내연기관 차량을 뛰어넘을 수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. 이천팔 년 출시된 오리지널 로드스터는 이러한 비전의 첫 번째 실현체였으며 세계 최초의 전기 스포츠카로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 그러나 테슬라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더욱 혁신적인 신형 로드스터로 한계를 뛰어넘으려 합니다. 혁신적인 성능, 일론 머스크에 따르면 신형 로드스터는 제로백 일 초 미만이라는 경이로운 가속력을 자랑합니다. 이는 현재 양산차 중 가장 빠른 가속력을 가진 차량들도 도달하지 못한 성능입니다. 이러한 놀라운 성능의 비결은 스페이스X와의 협력을 통해 로켓 추진 기술을 자동차에 적용한 데 있습니다. 스페이스X 패키지에는 가속을 도와주는 열 개의 소형 로켓 추진기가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단순히 가속력만 아니라 제동 및 코너링 성능 향상에도 기여합니다. 디자인과 기술, 신형 로드스터의 디자인은 현대적이면서도 미래 지향적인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. 테슬라는 고성능 전기차의 가능성을 탐구하며 차량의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 기술에도 많은 혁신을 도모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차량은 전기차의 주행거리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한 번의 충전으로 최대 구백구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뛰어난 배터리 수명을 자랑합니다. 시장에 미치는 영향, 신형 로드스터의 출시는 전기차 및 스포츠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 이 차량은 전기차가 내연기관 차량을 모든 면에서 능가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사례로 전기차에 대한 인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한 고성능 스포츠카 시장에서도 새로운 기준을 설정함으로써 경쟁 업체들에게도 큰 도전을 제시할 것입니다. 테슬라의 신형 로드스터는 단순한 차량을 넘어 전기차 산업의 미래를 상징합니다. 혁신적인 가속력, 첨단 기술, 그리고 미래 지향적 디자인을 통해 전기차의 새로운 지평을 연 이 차량은 세계 자동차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입니다. 테슬라는 신형 로드스터를 통해 한 번 더 자동차 산업의 혁신 리더로서의 입지를 굳히게 될 것입니다.